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인데요. 아, 오늘은 삼 절부터 팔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삼 절부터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이 있는 자라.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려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이 사도행전 이십이 장은 바울 사도가 이제 선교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을 때 잡히게 됩니다. 예수의 도를, 도를 전한다는 이유로 잡히게 됩니다. 잡혔을 때 백성들에게 바울이 자신의 간증을 하는 내용이 기록된 본문입니다. 바울이 어떻게 이 간증을 보면 바울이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는지, 전에는 어떤 삶을 살았는데 이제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됐고 예수 복음을 전하게 되었는지 그 바울의 간증이 들어 있습니다. 저 오늘 설교 제목을 이렇게 잡았습니다. 나도 사명자로 쓰임받을 수 있다. 나도 사명자로 쓰임받을 수 있다. 이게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이렇게 조금 더 와닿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나 같은 사람도 사명자로 쓰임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혹은 누구라도 하나님의 사명자로 귀히 쓰임받을 수 있다. 이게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설교 제목처럼 저도 하나님의 사명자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고요. 여러분도 하나님의 사명자로, 누구라도 하나님의 사명자로 귀히 쓰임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느냐? 바울이 하나님의 사명자로 쓰임받았기 때문입니다. 아니, 바울 같은 사람도 하나님께 사명자로 귀히 쓰임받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어, 안티 크리스찬이었습니다. 어, 지독한 어, 복음의 박해자, 교회의 박해자였습니다. 그렇죠? 사 절, 어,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이 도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도입니다. 이 도를 박해하고 어느 정도까지? 사람을 죽이기까지 할 정도로. 그 정도로 핍박하고 박해했던 사람. 그리고 또 이십 절 보면 또 주의 증인 스데반이 피를 흘릴 때에 내가 곁에 서서 찬성했던 사람이다. 예, 교회 스데반 집사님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예루살렘 교회의 기둥 같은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을 죽이는데 앞장섰던 사람. 얼마나 여러분 이 죄인 중에 괴수입니까? 얼마나 지독한 안티크리스찬입니까? 그런데 이런 사람이 하나님의 교회의 가장 귀한 사명자로 쓰임 받습니다. 그 보세요 여러분, 이십일 절 이게 복음 아닙니까? 이런 어, 바울을 주님 만나주시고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이방으로, 어, 열방을 복음화시키는 이방의 빛으로 그 사명자로 하나님께서 보내셨고 들어 사용하셨습니다. 바울 같은 이런 흉악한 사람도 이렇게 예수님 싫어하고 이렇게 교회를 싫어하고 어, 이렇게 잔인했던 사람이 하나님의 사명자로, 열방을 복음화시키는 사명자로 귀하게 쓰임 받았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쓰임 받았으니, 그러니 오늘 설교 제목이요, 나도 사명자로 쓰임 받을 수 있다. 누구라도 하나님의 사명자로 쓰임 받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무리 뭐 지금 보기에 <clears throat> 너무 형편없어 보이고 교회를 너무너무 싫어하고 또 많은 뭐 죄 가운데 예, 살아왔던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도 바울처럼 사명자로 쓰임 받을 수 있다. 여러분 이 진리를 오늘 아멘으로 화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누구라 나도 사명자로 쓰임 받을 수 있다. 아, 이 확신 가지고, 그리고 누구라도 사명자로 쓰임 받을 수 있다. 이 소망 가지고 오늘 말씀 묵상하고 주님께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음, 바울 같은 사람 어떻게 이렇게 사명자로 쓰임 받을 수 있게 되었는가? 어, 누가 하나님의 사명자로 쓰임 받을 수 있을까? 먼저 여러분 삼 절 보겠습니다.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정통 유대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몇 대, 몇 수십 대째 하나님 섬겼던 그런 가정이었다. 신앙의 뿌리가 있는 가정이었다. 그런 자가 쓰임 받습니까? 그것 자체가 하나님의 사명자로 귀히 쓰임 받는 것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수십 대째 신앙의 가문, 하나님을 섬기는 가문이었습니다. 이것이 그를 사명자로, 하나님의 손에 쓰임받는 자로 만들 것이 아니다.
그걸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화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습니다. 가말리아 문화, 최고의 당시의 지성 인으로부터 교육을 받았습니다. 누구보다 성경에 대한 지식이 깊었습니다. 바울 사도는요. 근데 이 깊은 율법에 대한 지식이, 성경의 지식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명자로 만드는가, 그것만으로 하나님의 신실한 사명자 될 수 없다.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몇 대째 신앙의 집에서 있는다 할지라도 사명자로 쓰임받는 것 아니고, 성경 지식 많다고 해서 하나님의 사명자로 쓰임받는 것 아니다. 나는 그걸 알았다. 이게 지금 자랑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삼 절 고백이요. 그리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열심히 특심인 사람이 있습니다. 너무너무 열심히 섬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열심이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참된 사명자가 되는 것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바울은 이 열심 때문에 교회를 핍박하고 죽였습니다. 잘못된 열심은 하나님의 사명을 오히려 가로막는, 바울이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신앙의 뿌리가 있는 몇 대째, 몇십 대째 신앙의 가문에 있다고 해서 사명자로 쓰임받는 것 아니요. 성경의 지식 많이 알고 있다 해서 하나님의 사명자로 쓰임받는 것 아니요. 열심히 특심이라고 해서 하나님의 사명자로 쓰임받는 것 아니다. 이게 삼 절의 바울의 고백입니다. 내가 왜 이렇게 하나님 나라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사명자가 될 수 있었는가? 삼 절 아닙니다. 고백하고요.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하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다메섹에서 예수의 빛을 만났습니다. 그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게 오늘 우리가 읽은 것입니다. 육 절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비치매. 이 빛은 예수의 빛입니다. 예수의 빛을 그가 만나고 경험하니 그의 모든 어두움이 사라지고 그는 눈이 먼 자가 되었습니다. 눈이 멀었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보이지 않습니다. 이제 예수의 영광의 빛을 경험하고 나니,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나니 세상은 보이지 않고 주 예수만 보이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에게 이 다메섹의 빛을 만나는 경험이 필요한 것입니다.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는, 예수님의 진리의 빛을 인격적으로 경험하는 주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의 사건, 이 다메섹 도상에서 빛을 만나는 주님과의 인격적인 그 만남, 지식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이 아니라 빛을 경험하고 예수님을 경험하는 그 인격적인 그 만남, 그 만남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 삶을 드릴 줄 아는 참된 사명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늘 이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 우리의 삶에도, 아니 이 사람의 삶에 다메섹 도상에서 빛을 비추신 예수의 빛을 비춰주시옵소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해주시옵소서. 진리의 빛을 비춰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비춰주시옵소서. 성령의 빛을 비춰주시옵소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그 예수님과 인격적인 만남, 빛 되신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때 우리는 세상은 더 이상 보이지 않고 주 예수만 보여. 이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삶을 살아가는 참된 사명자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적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좀 실제적으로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는데, 어, 저는 우리가 지금 포틀랜드에 살고 있습니다. 이 포틀랜드가 여러분에게 다메섹 도상에서 빛을 비추는 장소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포틀랜드에 빛이 비춰서 포틀랜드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다메섹 도상에서 빛을 비추신 것처럼 이 포틀랜드에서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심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그 장소가 포틀랜드가 되길 바랍니다. 포틀랜드에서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이 간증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혹은 포틀랜드가 아니어도 여러분의 자녀 혹은 여러분의 사랑하는 그 누군가가 있는 그 도시, 그 장소가 다메섹 도상의 빛이 비추는 그 도시가 되게 해달라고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예수님의 진리의 빛이, 생명의 빛이, 사랑의 빛이, 영광의 빛이 비춰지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면 우리는 주님의 사명자로 일어서서 쓰임받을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게 첫 번째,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의 빛을 만났다, 경험했다. 그래서 사명자가 되었다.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아나니아라는 인물을 바울 사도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나니아, 아나니아의 도움, 아나니아의 도움. 아, 그게 십이 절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라 하는 이가 내게 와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울아 다시 보라 하거늘 즉시 그를 쳐다보았노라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 사도가 하나님의 사명자, 이방을 비추는 사명자로 쓰임 받을 수 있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예수의 빛이 결정적인 것이고요. 또 하나가 아나니아의 도움이었습니다. 아나니아가 그에게 찾아가서 그를 하나님의 사명자로 도와주는 역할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아나니아가 없었으면 바울 사도는 보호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명자로 세워지는데 큰 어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아나니아의 도움으로 바울 사도는 사울에서 바울이 되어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명자로의 길을 걷게 됩니다. 아나니아와 같은 사람이 필요합니다. 아나니아는 어떤 사람입니까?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영혼을 바라볼 수 있는 자. 그게 아나니아입니다. 아나니아는 하나님의 눈으로 바울을 바라봤습니다. 인간의 눈이라면 바울은 박해자입니다. 절대 쓰임받을 수 없는 사람입니다. 안티크리스찬입니다. 근데 아나니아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마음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눈을 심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바울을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마음, 마음으로 바울을 바라보니 바울은 비록 지금은 안티크리스찬이었지만 하나님께서 들어 사용하실 훗날의 위대한 하나님의 사명자였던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눈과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라보니 아나니아는 바울에게 갈 수 있었던 것이고요. 바울을 도울 수 있었던 것이고요. 바울을 하나님의 사명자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도 아나니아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나를 바라볼 수 있는 아나니아. 그리고 여러분 자신이 그 아나니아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눈으로 그 영혼을 바라보고, 지금 비록 지금 모습은 도대체가 쓰임받을 수 없는 모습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눈으로 이 사람 바라봐서 무한한 가능성을 바라보고 장차 쓰임받을 모습을 바라보며 격려하고 일으켜 세워주고 하나님의 뜻을 전해주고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그 한 사람 아나니아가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렇게 예수 빛을 경험하고 아나니아의 도움을 받으면 나도 사명자로 쓰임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누구라도 하나님의 사명자로 변화되어서 쓰임받는 바울 같은 귀하고 복된 인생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나도 하나님의 사명자로 쓰임받을 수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누구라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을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예수의 빛 경험하기 원합니다. 포틀랜드가 다메섹 도상에서 빛을 경험한 그 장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영광의 빛을 인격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서 아나니아와 같은 하나님의 눈으로 그 영혼을 바라보고 격려하고 세울 수 있는 그 한 사람 아나니아가 그 아나니아가 내가 되고 서로가 될 수 있는, 그 서로가 서로에게 아나니아가 되어서 바울 같은 사명자로 세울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사명 감당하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